어느 날 갑자기 세계 곳곳에서 게이트가 나타납니다. 게이트는 마수들이 있는 던전으로 통하고 그 마수들을 사냥하는 각성자, 즉 헌터들이 나타났습니다. 게이트가 생성된 후 7일이 지나면 마수들이 게이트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헌터들은 게이트가 생기면 바로 들어가서 보스를 처치하고 던전을 클리어해야 합니다. 게이트가 나타난 지 10년, 게이트는 곳곳에서 계속 생성되었고 헌터들이 게이트로 들어가 마수들을 사냥하는 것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서울 2급 헌터인 주인공 성진우는 헌터 중에 최약체라서 다른 헌터들에게 무시를 받으며 인류 최악병기라는 저렴한 별명도 갖고 있습니다. 저급 던전도 버거워 죽을 뻔해도 헌터 일을 계속하는 이유는 어머니의 병원비와 여동생의 학비를 벌기 위해 목숨을 걸고 던전에 들어갈 수밖에 없죠. 여느 때처럼 저급 던전 공략에 참가한 성진우는 다른 헌터들과 공략 중에 발견된 던전 속의 던전, 이중 던전에 들어가게 되고 그곳에서 끔찍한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대부분의 헌터들이 죽게 되고 살아남은 헌터들도 부상을 입거나 패닉에 빠지는 등 희망 같은 건 보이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래도 성진우가 던전 안의 규율을 잘 해석하여 탈출까지 한 헌터들도 있지만 마지막 규율인 신앙심의 증명을 한 사람이 제물로 바쳐져야 한다고 해석해서 다리가 잘린 성진우가 남게 되고 결국 사망. 하기 직전 갑자기 나타난 시스템 창과 목소리, 플레이어가 될 자격을 얻으며 성진우의 제2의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3일 후 성진우는 병원에서 깨어납니다. 눈앞에는 시스템 창이 계속해서 나타나는데 일일 퀘스트로 원펀맨 운동법을 시킵니다. 심지어 하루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하면 끔찍한 페널티까지 받게 되죠. 어쩔 수 없이 매일 운동을 해서 1퀘를 완료하고 근력과 함께 퀘스트 보상을 받아 빠르게 성장합니다. 그렇게 찐따 같았던 성진우는 레벨업을 하며 가슴이 웅장해지다 못해 터질 것 같은 모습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은 2018년 3월 4일에 연재되어 2021년 12월 29일에 완결된 카카오페이지 소설 원작 웹툰입니다. 연재되는 동안에는 정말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웹툰인데요. 해외에서 애니화 국제청원까지 떴다고 하는데 이 정도 인기를 누렸던 웹툰이 없었던 터라 실감이 잘 안 나지만 정말 억소리 나는 작화와 연출, 화려한 액션 장면을 보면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웹툰 좀 본다고 하는 분들은 대부분 보셨을 것 같지만 취향 차이나 다른 이유 등으로 안 보신 분들이 혹시나 있으시다면 명작 영화처럼 교양으로 보는 셈 치고 보신다면 후회는 없으실 겁니다. 한 회당 분량도 많은데 전개까지 시원시원해서 정주행할 맛이 나는 웹툰입니다. 최고의 웹툰 나 혼자 레벨업은 카카오페이지와 카카오웹툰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 들려주는 나쿤, 야기쿤이었습니다.